네, 환영합니다. 음, 사랑방 나눔지 공부에 우리 동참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방에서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말씀으로 우리 지난주 우리 목요일 날 묵상 말씀이었는데요. 성공이 아니라 섬김으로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을, 음, 고난과 죽음을 예고하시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누가 더 우위에 있는지를 놓고 다툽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기 성공의 크기를 가늠하는 데 온통 마음이 가 있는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성공의 길이 아니라 섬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죠. 먼저 첫 부분은 삼십 절로 삼십이 절인데 죽음과 부활, 즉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두 번째로 예고하시는 장면인데요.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총 세 번에 걸쳐서 자신의 그 수난, 체포되시고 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게 되시는 그 수난에 대해서 세 번을 걸쳐서 예고를 하시는데요. 오늘 어, 본문은 어, 특히 첫 번째 단락 삼십 절로 삼십이 절은 그 두 번째 수난에 대한 이제 예고의 그러한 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삼 절로 삼십칠 절은 예수님께서는 그 수난 예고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누가 더 크냐, 아, 그러한 논쟁을 벌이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진짜 첫째, 진짜 큰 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네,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크게 두 단락의 어, 내용인데요. 자, 먼저 우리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첫 번째 단락이죠. 두 번째 수난 예고죠. 갈로 일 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어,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어, 두 번째 수난에 대한 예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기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미 예고하신 바가 있어요. 우리 마가복음, 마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 팔 장에 어, 이렇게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셨죠. 그때 이 베드로는 예수님께 항의를 했어요. 어, 주여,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어, 예수님께 항의를 하다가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 라는 예수님의 큰 꾸지람을 예, 듣게 되죠.
어, 예수님의 이 고난과 이 죽음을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로 정의하시면서 그것을 막는 베드로의 생각을 사람의 일이다 라고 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예수님의 길입니다. 이에 반해 사람의 일은 하나님의 일과 반대로 자기를 높이고 세상적인 부와 성공을 향해 걸어가는 십자가의 반대편 길이죠. 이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상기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다 이것은 라고 하시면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한 번 더 상기시키시는 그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이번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삼십이 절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깨닫지도 못했고 묻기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 수많은 음, 이적을 나타내신 음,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참 수많은 이적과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셨죠. 그럼 그러한 예수님께서 가야 할 길이 영광과 성공의 길이 아니라 로마 제국을 뒤엎고 왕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고난과 죽음의 길인 까닭을 제자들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모를 때에는 자, 묻기라도 해야 하지만 제자들은 묻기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애써 진짜 혹 그렇게 될까봐 애써 외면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앞서 베드로가 이렇게 항변을 했을 때, 첫 번째 수난 예고 때 항변을 했을 때 너무도 큰 꾸지람을 들었기 때문에 묻지도 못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해요. 하지만 베드로가 앞서 꾸지람을 들은 것은 그가 항변을 했기 때문이지 질문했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만일 베드로가 겸손한 마음으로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여쭈었다면 예수님은 아마도 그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매우 자세히 성실하게 풀어줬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반응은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첫 번째 단락을 통해서 우리 나눔 보실까요? 나눔 일 번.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고난은, 고난과 죽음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높아짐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했기에 낮아짐의 제자도를 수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지도 따르지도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예, 맞아요. 깨닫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묻기도 두려워한 것은 혹 진짜 그렇게 될까봐 묻지 못한 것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당시 음, 이스라엘이 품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기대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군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로마를 물리치고 왕으로 등극하는 이런 메시아, 정치 군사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메시아에 집중되어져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수난에 대한 예고 후에 그들은 이어지는 이제 본문에서 어, 그 이야기를 듣고 길을 걸어가는 중에도 이제 누가 높게 될 것인가, 누가 첫째가 될 것이냐, 예. 누가 장관을, 어떤 장관을 할 것이냐. 소위 말하는 예수님이 그들의 기대처럼 왕위에 오르신 후에 있을 농공 행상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그들은 예, 했던 것이죠. 어, 우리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도 따르지 못하고 방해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 제자들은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자신들은 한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들의 속내, 속마음, 즉 하나님과 목, 예수님과 목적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지도 따르지도 못했던 것이죠. 우리 각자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 하나님의 일에 대한 그 가르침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질문하지도 못하는 이러한 요소가 어, 무엇이 있을지, 방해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을지 서로가 각자의 내면을 깊이 돌아보며 한번 나눠보시면 예, 좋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예수님이 제자의 도리를 교훈하십니다. 일 번, 제자들이 길에서 쟁론한 것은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음, 예수님께서 두 번째 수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오는 가버나움으로 향해서 오는 길에 서로 누가 크냐라고 수난에 대한 하나님의 일에 대한 가르침을 듣고 나서 오는 길에 한 일이 누가 크냐라고 서로 싸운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고난과 죽음을 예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한 근본적인 그 이유가 여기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었지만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그 메시아, 그 메시아를 소망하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기대를 제자들도 똑같이 그대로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이 왕위에 오르시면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를 놓고 서로 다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무리 봐도 우리가 한 자리 차지하지 않겠는가. 베드로 입장에서는 내가 이 총리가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서로 이제 다툴 수밖에 이제 없는 것이죠. 그들은 누가 크냐, 누가 첫째냐라고 쟁론하였습니다. 자, 이 번. 예수님은 첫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까? 네, 삼십오 절. 첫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누가 첫째가 될 것인가 이 쟁론에 대해서 그렇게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무슨 첫째냐 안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진짜 그럼 첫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 길을 이제 제시하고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뭇사람의 끝이 되면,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면 첫째가 될 수 있다라고, 그들의 첫째가 되기를 원하는 그 욕구, 욕망, 그것을 무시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진정한 첫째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성공을 가져올 메시아를 기대하던 제자들의 바람과는 달리 예수님은 자기 살과 피로 죄의 그 속박을 깨부시고 영적 자유를 선포할 그러한 메시아이셨습니다. 그가 이 땅에 세울 나라는 정치적 군사적 힘에 의해서 다스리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도를 따라서 섬기는, 섬기는 백성들이 이루어 나갈 국경과 인종과 신분을 초월하여서 섬기는 자들이 이루어갈 영적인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의 정복 활동은 힘이 아니라, 군사력이 아니라 섬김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정복하기 위해서 뭇사람의 머리가 되어야 하는 세상 나라와는 정말 정반대편에 서 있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첫째가 되기 위해서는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 지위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삼 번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일을 어떻게 평하십니까? 삼십칠 절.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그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일이 된다라고 그렇게 평가하십니다. 그럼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의 눈으로 보거나 혹은 육체로 만질 수 있는, 육체로 만날 수 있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 신앙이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고 할 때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보이지 않는 그분을 사랑할 수가 있을까요? 만날 수 없는 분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육체로는 이제 만날 수가 없으니까 좀 진심 어린 마음, 그 마음이면 충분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음만 담으면, 마음만 있으면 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 곁에는 우리의 육체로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이 존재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의 육체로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로 만날 수 있는, 영접할 수 있는 예수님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와 같은 그 한 사람이 바로 내가 육신으로 만나서 섬길 수 있는 예수님이다라는 그런 예, 말씀입니다. 자, 이런 두 번째 단락을 통해서 나눔 이 번 보실까요? 제자는 성공이 아닌 섬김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이 예수님이 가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성공과 섬김의 갈림길에 서본 경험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우리의 섬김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체현되어야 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성공과 섬김의 갈림길에 있어서 내가 어떤 것을 선택했는가? 어떤 것을 선택해서 성공했는가? 혹은 또 어떤 것을 선, 선, 어, 선택해서 실패했는가? 내가 성공을, 나의 욕망을 선택했을 때 어떠했으며, 또 섬김을 성공했을 때, 스스로 나 자신을 낮춤을 성공했을 때, 십자가를 선택했을 때 또 어떠한 결과가 있었던지, 있었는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나눠보시면 우리가 참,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나눔 삼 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은 꼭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입니다. 지금 내 주위를 돌아볼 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해야 할 존재는 어떤 이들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럼 내가 영접해야 될 어린아이, 꼭 우리가 나이적으로 어린아이일 뿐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할 이들은 어떤 이들이 있을까? 우리 교회 안에서 혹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지금 나에게 있어서 가장 음, 끝에 있는 자는 누군가? 어, 내가 섬겨야 될 이들은 누구인가? 내가 그를 섬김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섬기고 또 전국적으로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낳게 하는 그 작은 자는 누구인가? 나에게 있어서 우리 각자가 서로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번 주도 음, 우리 두 단락인데요. 음, 예수님의 수난 예고, 하나님 나라의 일은 무엇인가? 예. 그 가르침을 듣고도 알아듣지 못하고, 아니 오히려 진짜 그렇게 될까봐, 어, 진짜 내가 그 일을 하게 될까봐 애써 외면하며 묻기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첫째가 되려는 욕망 가운데 놓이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사람의 일은 제쳐놓고 하나님의 일을 따름으로 인하여서 진짜 첫째가 되는, 가짜 첫째가 아니라 진짜 첫째가 되는, 그래서 성공이 아니라 섬김으로 진정한 영적인 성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러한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단단하게 굳어진 그런 공동체로 들어줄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네, 축복합니다.